행정은 사람에서 시작됩니다. 1950년대 한국전쟁 이후 폐허가 된 대한민국이 자원과 재원의 부족에도 초고속 경제성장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열심히 일하는 공무원과 최선을 다하는 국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 잘하는 정부를 구현하여 국가 발전을 이끌고 국민의 삶이 보다 안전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제도와 정책을 연구하는 우리는 한국행정연구원입니다. 한국행정연구원은 1991년 사람 중심의 국가 발전을 위한 국정운영과 행정개혁에 대한 연구를 시작으로 지난 30년간 국정평가, 규제혁신, 사회통합, 정부조직 등 연구 영역을 확장해왔습니다. 매년 100여 건의 연구과제를 선정하여 수행하고 있는 한국행정연구원은 다양한 분야에서 각 부처로부터 전문 연구기관으로 지정받으며 대한민국 정부 정책을 주도하는 싱크탱크로 성장해왔습니다. 2021년 설립 30주년, 미래 행정의 새로운 30년을 준비하기 위해 다시 나아갑니다. 불확실하고 복잡해지는 정책 환경 속에서 국민 수요에 맞는 국정운영 정책과 제도 개발로 유능한 정부 구현에 이바지하고 공공가치 실현을 위한 연구를 통해 사회 갈등 해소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아가 행정 한류 확산에 앞장서 높아진 대한민국의 위상에 걸맞는 국제협력 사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성장하며 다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을 위해 미래 행정이 새롭게 달라집니다. 공공성 강화를 위한 융합적 정책연구 선도기관 한국행정연구원, 새롭게 시작합니다.